옥수수 거기 있어? 아, 왜 거기다 넣어? <laughs>
아야, 나요.
어, 날씨도 너무 좋고. 아, 도착했습니다. 와, 수영장이다, 수영장. 헉, 채원아, 여기 다 어프하고 있네? 응?
아빠,
여기 불 어디서 켜지? 와. 채원아, 좋아? 그 의자 조심해. 채원아, 여기 커튼 열어볼까? 와! 와!
맞아요.
엉덩이 춤 춰봐. 좋아요 해봐.
그래요.
와, 여긴 뭐지?
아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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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부부.
어푸푸.
아니에요.
내려줘, 내려줘요? <laughs> 좋아? 채원아, 조심조심 뒤로 해서 내려와. 어이, 좋아라. 또 어디 갈까? 채원아, 좋아, 안 좋아? 아, 좋다고? 좋아요 해야지.
또예요.
어, 귀여워. 그거 뭐야?
따따.
그건 술이야, 술.
뚜이. 아마요, 이거요.
고마워요. 응? 너 지금 뭐 했니? 너 지금 뭐 꼈니?
이거요. 이거요.
그건 콜라.
꾸야. 니, 니, 요.
기다려요.
니, 요.
맛있어요? <laughs> 채원아, 저 핑크색으로 가야 돼, 핑크색. 핑크색으로 가, 핑크색. 저 앞으로. 첨벙첨벙 해봐. 아이고. 채원이 모자 어딨어? 엄마 주세요. 예! <laughs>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laughs> 튜브 탈래, 채원이? 아빠, 아빠, 아빠. 채원아, 튜브 타. 우와. 오. 튜브를 습득하셨습니다. 우와. 아유, 좋아. 오, 수영장 열렸어.
어, 너무 이쁘다. 안녕.
안녕, 채원아.
하나, 둘, 셋. 슈. 채원이, 누나 된 기념으로 온 여행이야.
채원아, 이거 나오면 안 돼.
어, 슝카. 채원아. 채원이 안녕.
엄마야, 엄마야.
어? 안녕. 좋아, 안 좋아?
응, 아니야.
좋아, 안 좋아?
아니야. 그 아니야.
엄마는 너무 좋은데? 아!
엄마 봐봐.
선물이야, 채연아. 오, 채연이 잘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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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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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오, 오, 잘하는데. 오. 채연아, 아빠 공격해. 아빠 쏴. 오, 야, 계곡도 너무 좋다. 저기 꽤 깊어.
뭐라고?
꽤 깊어. 여기 보세요. 안녕. 채연 안녕. 여기 금산 스테이 인터뷰는 숙소를 예약하면은 이 계곡 방갈로도 무료로 사용할 수 있어요. 다섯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 그래서 오늘 여기서 고기를 구워 먹을 예정이고, 또 진짜 좋은 거는 일 층이 카페인데 계속 무제한으로 아메리카노를 먹을 수 있어요. 이렇게 애기들용으로 따로 수영장도 해줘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엄마 치킨 가져올게. 치킨 가지러 갑시다. 이거는 좋은 친구들이라고 여기 숙소 가까운 치킨집인데 진짜 진짜 맛있어 보여요. 음! 채연아, 맛있어 치킨?
앞으로 이걸 예쁘게 꾸며보는 거야. 아, 이렇게.
내가 더 좋은 생각이 있어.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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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고마워.
이제 좀 살 것 같아.
응, 고기도 먹고.
커덩커덩.
국물 그렇게 맛있어? 어우, 좋아. 어우, 좋.
반절만 씻어?
응? 과식하시네. <laughs> 맛있다요? 음, 너무 맛있다, 치킨.
아, 짠. 음, 좋다. 짠. 여름에 이렇게 놀러 오면은 확실히 산이라 안 더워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짜릿하다. 이렇게 계곡에서 이런 삼겹살 거의 몇 년 만이냐?
어차피 터치 안 되죠.
아, 그래. 자기야, 진짜 맛있겠다.
응.
우와, 미쳤다. 고기.
내가 보인다? 기름 안 닦, 못 닦으니까?
아, 응, 아. 짠. 고맙습니다.
저도요.
아, 그냥 먹자.
응?
너무 맛있다. 너무 대박. 여기 고기가 진짜, 고기가 미쳤어. 이쁜 얼굴 좀 보여줘봐. 하나, 둘, 셋 해줘.
하나, 둘, 셋.
서연아, 왜 이렇게 이뻐?
뽀로로 보면 관심이 없어요.
엄마 취했어? 응? 이뻐 죽겠죠? 자야지, 이제. 오늘 피곤하잖아.
마마, 마마,
배짤 봐라, 배짤. 에휴, 귀여워.
아빠야, 노요, 노노노,
아빠 누우래. 응.
노노노,
채원이 이제 자, 얼른. 배짤 공주님.
응, 응, 응,
배짤 공주님. 얼른 저 자요. 오, 채원이 젓가락질도 하는겨?
어, 노노노,
너 무슨 젓가락질 그렇게 잘하냐?
요, 요,
주세요. 채원아, 여기 좋아?
요,
이쁜 짓 해봐. 귀요미 해봐.
엄마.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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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물고기 있어요.
물고기.
저기 물고기 많다. 아침이라 시원하고 좋다, 채원아, 그치?
채연이 엄마 손?
엄마 손?
음, 이뻐라. 아, 엎어, 엎어, 엎어 했던 데다, 그치? <laughs> 채원아, 어제 많이 했지. 오늘은 여기 수영장 사장님이 하면 안 된대. 수영장 사장님이 오늘은 문 닫았대. 그 뭐야, 수영장 사장님 말 들어야 또 놀러 오지, 여기. 어, 손으로 살짝 만져, 그럼.
아, 차가.
음.
아, 차가. 어, 벌레다, 벌레.
아차가. 나무다. 좋아, 그거? 채원이 좋아? 채원아, 여기 봐봐.
채원아, 위험해.
아빠 얼굴 가리자. <laughs> 응. 드라이버 좋다. 파도 졸려 보여. 탕. 채원아, 뭐해?
아니,
물고기 잡아?
그건 아니야.
물고기 아니야? 뭐 잡아 그럼? 벌레 잡아?
벌레.
<laughs>
누구요?
벌레 없어?
무쪼. 난 쟤 무쪼 이게 제일 귀여워 요즘에.
<laughs> 저리가? 채원아, 여기도 벌레 있다.
아이 귀여워.
너 베베한테 싫다고만 해요, 배웠니?
내리가.
그러니까. <laughs>
일로 올라와. <laughs> 커피 한 잔 마시고 카페에서 준 커피입니다. 짠! 볼따구 짠! 자, 이제 마지막 코스 짜장면 먹으러 갑시다. 채원이 짜장면 해봐. 너무 커졌어.
응.
채원아, 짜장면 먹으러 가요. 짜장면.
좋아요.
좋아요.
<laughs> 짜장면 또 와요. 에이징. 엄마 지갑 재밌어? 돈 좀 주세요. 돈 좀 주세요. 크림이 신기하게 생겼는데? 짜장면도 줄게요. 짜장면 얼른 줄게요. 어, 엄마가 줄게요. 기다려. 이거 채원이 빵 줄까?
내가 줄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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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어? 여기 진짜 괜찮아. 수육도 맛있고. 잘 먹어. 채원아, 맛있어? 음, 맛있게 먹어.
뜨거, 뜨거, 안 돼.
자, 이제 마지막 아빠의 먹방. 채원이 먹어봐. 엄마는 새우 먹어.
소스가 맛있네.